안녕하세요. Samil 농원입니다. 뿌리 막 여기까지 나왔네. 보니까 고기 괜찮게 보이네요. 고기 아주 좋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이렇게 생겨갖고 고기 괜찮게 잡혔어요. 그래서 이거를 뭉친 가지는 별로 없네요. 뭉친 가지는 별로 없어갖고 한초롱 해서 잘 한번 다듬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컸어요. 잎사귀가 아주 세력이 좋네. 여기가 좀 시원찮네. 이 가지가 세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세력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런 가지는 없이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어, 보세요. 이렇게 모양, 이런 모양이 되어 있어요. 잡풀도 많이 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양이 아주 보기 좋아요. 복잡한 가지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복잡한 가지는 자르고 수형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런 가지가, 이런 가지가 좋긴 좋은데 이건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건, 이거, 이것 때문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르고 지금 뭉친 가지는 별로 없어요. 뭉친 가지는. 그래서 잎뽑기를 지금 순이 다 나왔어 거의. 그래서 잎뽑기도 많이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잎뽑기 하면은 눈이 다 떨어져. 지금, 지금은. 지금 너무 늦, 늦은 것 같습니다. 잎뽑기 해놓으면은 눈이 다 떨어져서 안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살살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 걸릴 것 같아 갖고 그냥 대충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이렇게 속에 이런 가지는 자르고요. 속까지 바람 좀 통하게. 뭉친 가지는 별로 없어요. 보니까 뭉친 가지는 없습니다. 눈이 벌써 많이 나왔어요. 눈이. 이거 보세요. 눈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컸어요. 이런 식으로 엄청 컸어요. 벌써. 이거 보세요. 이렇게 컸어. 아이고, 벌써 무지하게 컸습니다. 이제 분갈이 해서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를 조금 내려야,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조금만 내려볼게요. 여기는 전부 철사걸이 안 합니다. 철사걸이 안 하고요. 그냥 철사를 살짝 살짝 걸어서 조금씩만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런 식으로만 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가지가, 이 가지가 별로 안 좋아 보이네요. 이거 이 가지 자르겠습니다. 이거 이거 겨드랑이에서, 겨드랑이에서 나왔는데요. 겨드랑까지는 무조건 자릅니다. 저는 이것도 겨드랑까지, 겨드랑까지입니다. 이거 겨드랑까지 잘랐어요. 그거 자르니까 시원하게 보입니다. 아주 시원하게 보이네요. 시원하게 보입니다. 이게 뭐 당이 되죠? 이걸 조금만 더 내려볼까요? 이거를 이렇게 약간 돌아가면서 잘못된 거 있으면 잘라야 되겠죠? 잘못된 거 있으면 자릅니다. 이것도 겨드랑이거든요. 이거 이것도 겨드랑이입니다. 이거 이 겨드랑이인데요. 여기가 너무 허전하니까 요거 살짝 뒀다가 이쪽에 밥이 좀 차면은, 밥이 좀 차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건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지금 잘라도 되는데요. 이건 지금 옆, 옆에서 나왔잖아요. 이렇게 중간에서, 이 중간에서 나오면 안 돼요. 중간에서 안, 안 되니까 그건 다음에 이쪽에서 세력 좀 받아갖고 이쪽에 좀 커지면은 잘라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지금 금방 안 잘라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이 어떻게 나왔나, 잘 나왔나, 이랬나 모르겠습니다. 잘 나왔나요? 이렇게 해서 아주 곡은 좋아요. 곡은 곡은 진짜 기가 막히게 잡혔습니다. 딱 올라와서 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일곱, 일곱 번이 꺾였, 꺾였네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꺾여서도 일직선으로 딱 꺾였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좋아요. 거기 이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것 같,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조금 내려볼까요? 이렇게. 조금만. 그러면 체류형이 안 되는데, 이걸 내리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괜찮을까요? 이것 때문에 이, 이게 여기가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여기 여기가 지금 이 상태가 이게 정면인데요. 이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이거는 철사를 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철사를 한번 감아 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너무 길어. 여기가 넓어 보이네. 이 앞에가 이게 너무 넓어 보여요. 여기가. 여기 조금 줄여, 줄여 보겠습니다. 앞에. 간단하네요. 분갈이나 하고, 분갈이에만 잘 이쁜 화분이 분이다 올리면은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아주 뭐 뿌리도 좋네요. 아주 튼실하게 컸어요. 고기 좋아, 고기. 자, 이거로 그냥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